노동자 농민 빈민 전국의 민중 형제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 택배노동조합 위원장 진경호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CJ 대한통운의 저 천박한 탐욕의 질주를 막기 위한 총파업 투쟁이 19일차입니다. 11분의 단식 결사단 동지들의 단식 투쟁이 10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어제부터는 전국에서 또다시 100인의 단식 결사대가 CJ의 사회적 합의 위반을 입장을 내놔 민주당사 앞에서 비닐 한 장으로 이 엄동설한의 단식 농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비참합니다. 도대체 그저 국민들에게 행복을 배달하는 행복배달부로 산다는 게 이렇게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입니까? 사회적 합의 위반 지키라는 게 곡기를 끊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작년 22분의 택배 노동자가 과로사로 숨져갔습니다. 광주에서 일하던 CJ 택배 노동자가 택배일 시작한 지 8년 만에 아이들과 여행을 가기로 한 바로 그날 아이들이 흔들었지만 끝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새벽 4시 반 하월곡 램프를 빠져가면서 잠시 차를 세우고 동료들에게 너무 힘들다! 집에 가면 5시다! 씻고 6시에 다시 나와야 된다! 했던 그 동지는 그날 끝내 숨졌습니다. 아버지, 나 오늘 어제보다 더 늦을 것 같아! 이렇게 나갔던 동지는 아버지에게 자식찬 죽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아버지가 아들을 도와주러 갔을 때 도대체 택배는 왜 맨날 뛰어다녀? 밥은 먹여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절규하던 아버님의 그 호소가 심장을 후벼팝니다. 동지들, 억울합니다. 그래서 택배 노동자들 더 이상 죽이지 마라 절규했고 국민들이 호응해서 택배요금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30년 동안 단 한 번도 오르지 못했던 택배요금이 국민들의 호응으로 인상됐습니다. CJ대한통운 그 택배요금 인상분 5천억이 넘습니다. 그 중에 3천억을 자신의 주머니로 택배 노동자의 목숨값으로 자신들의 주머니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 사회적 합의했네.
자신들이 택배 노동자 과로사 문제 해결했는데 사진 찍고 홍보하고 온갖 생지랄 다 하더니 지금 이 시간 택배 노동자들이 굶어 죽고 추위에 얼어 죽는데 지금 어디 있습니까? CJ대한통운 5천억 중에 3천억까지 가는 게 사회적 합의 위반이다. 이 입장 하나 내는 게 도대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청와대, 저희들이 국민청원 올렸습니다. CJ대한통운의 사회적 위반 탐욕의 질주를 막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이자들 CJ대한통운 글자를 다 지워버렸습니다. 청와대가 재벌과 한통속이라는 것 이제 참을 수 없습니다. 민중형제 여러분, 저희들 죽을 수는 있어도 물러서질 않겠다 각오하고 결심했습니다. 저 CJ대한통운 탐욕의 질주를 막기 위해서 그들을 미워하는, 묵인하는, 방조하는 민주당과 청와대 앞에 택배 노동자들이 목숨을 건 투쟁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택배 노동자들 준비되셨습니까? 동지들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